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이제 진짜 날씨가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는 너무 덥고 햇빛이 쨍쨍해가지고 못 뛰고, 이제 저녁 먹기 전에 날씨가 선선해져가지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감달하러 나왔습니다. 이따가 뛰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그래도 아까 엄청 더웠는데 오후 되니까 선선하고 햇빛도 따뜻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날씨 확실히 운동하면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요즘 미세먼지도 없고 비도 요즘 자주 많이 안 내려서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 5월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더우면은 올해 여름은 얼마나 더울지 진짜 상상조차 안 되는데, 진짜 너무 더워서 감달을 못하기 전에 그래도 꾸준하게 또 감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번 주는 좀 여유롭게 좀 쉬면서 감달도 하고 좀 취미생활도 할 수 있어서 행복했던 한 주를 보냈던 것 같아요. 다음 주도 조금 더 삶에서 여유를 갖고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감달로 또 일주일 행복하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돌아오는 한 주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감달이었습니다.